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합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이제 다음 시간 또 명제 들어가는데, 이거는 교육과정 이외의 것이라서 내가 뭐 지금 백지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이걸 따로 말씀을 드릴 건데 뭐냐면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뭐 교육과정에선 빠졌지만은 시험에서 난이도를 조금 올려서 변별력을 주고자 하는 문제 두 종류인데, 뭐 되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알고 계시면 혹시라도 나왔을 때 대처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집합 마지막으로 해서 명제 들어가려고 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배수의 집합의 연산이야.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주는 거야. 자연수 m에 뭐 양의 배수의 집합을 AM이라 한다. 뭐 그랬을 때 뭐 교집합과 합집합의 어떤 관계 이런 거 찾을 때 이런 식의 조건을 주어준단 말이야. 그러면 조건을 줬으니까 문제는 풀 수 있잖아. 집합을 배웠으니까. 그래서 교육과정 이외의 문제인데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아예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냐? 모르겠으면 숫자를 집어넣어 보면 돼요. 여기다 자연수 m이라고 그랬으니까는 m 대신에 2를 집어넣으면 그거의 양의 배수의 집합들은 우리가 a2라고 쓸 수 있어. 그럼 2의 배수들의 집합 A인 거야. 그럼 2의 배수가 뭐가 있어요? 2, 4, 6, 8, 땡땡땡. 무한집합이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거예요. 그럼 이게 문제에 어떻게 쓰이냐? 그거를 알아보기 전에 우선은 여러분들 합집합은 어떤 놈이 다 가져갔었지? 합집합은 큰 놈들이 다 가져갔었어. 그죠? 그리고 교집합은 작은 놈들이 다 가져갔었단 말이야. 이거를 왜 설명하냐면 A2 합집합 A4 이래버리면 2의 배수랑 4의 배수랑 누가 더 커? 4가 또 숫자가 크니까 4의 배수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있을 거야. 2의 배수야. 왜요? <laughs> 어? 2, 4, 6, 8, 10, 12, 딴딴딴. 얘는 4, 8, 12, 딴딴딴.
A2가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훨씬 많아. 그죠? 그래서 더 큰 집합이지. 그래서 큰 놈이 다 가져가죠. 이해되셨죠? 그러면 A2 교집합 A4 하면 작은 놈이 다 가져가지. 합집합은 큰 놈이 다 가져가고 교집합은 작은 놈이 다 가져가는 거야. 집합에선 여러분들 이 배수의 집합에서는 숫자가 크다고 큰 놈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헷갈려 하는 게 이거는 2의 배수와 4의 배수니까 얘네가 합집합, 교집합이 서로 맞물린단 말이야. 근데 A2 교집합 A3 같은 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 거야? 교집합이죠. 둘의 최대 공약수. 아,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구해줘야 돼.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그거의 배수들을 써주는 거야. 2와 3의 최소 공배수 뭐죠? 6이죠. A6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렇죠? 교집합이잖아. 2도 되고 3의 배수도 되는. 그럼 최소 공배수. 그러면 A2 합집합 A3은 최대 공약수가 아니죠. 뭘까요? 합집합은 다 써야 되잖아. 2의 배수랑 3의 배수를 다 써줘야 돼. 2, 4, 6, 8, 10 해서 따따따 갈 거고 3의 배수는 어떻게 됩니까? 요 사이에 끼고 3, 6, 9, 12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써줘야 돼. 그게 잘 안 내. 그죠? 잘 안 나오겠지? 저거 뭐 언제 다 쓰고 앉아있어. 이게 배수 집합의 연산인데 요거 좀 이해를 돕고자 예시 하나만 더 들어보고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제 문제풀이도 열심히 해서 빨리빨리 올릴 테니까 A2 합집합 A3에 교집합 A4 이래버리면 합집합이죠. 합집합이면 아까 뭐였어? 2, 3, 4, 6, 8, 9 뭐 이렇게 해서 쭉 갔었잖아. 걔네와 얘의 교집합 상태를 먼저 보면 돼. 그럼 뭐죠? A4야. A4가 얘 안에 들어가 있거든. A3하고는 교집합 해봤자 12의 배수들이잖아. 그쵸? 12의 배수가 커, 4의 배수가 커. 4의 배수가 더 크죠. 그거에 이제 합집합이니까. 이거를 식으로 어떻게 풀어내냐면 우리 집합에서도 분배가 가능하다고 그랬잖아. 그럼 얘 분배시켜주면 어떻게 되죠? 요게 분배되면 앞에 앞에 가고 가운데 합집합 따로 써줄 거지. 그쵸? 그러면 A2 교집합 A4 그리고 A3 교집합 A4 이렇게 될 거죠. 그러면 얘네의 교집합은 작은 놈이 A4 합집합, 얘는 교집합. 바로 안 들어가잖아. 그쵸? 최소 공배수 12, 12의 배수들 이렇게 된다 이거죠. 둘이 합치면 어떻게 돼요? A4랑 A12랑 합치면 합집합은 큰 놈이 가져간다. 그죠? A4가 더 많죠? 얘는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어. 그죠? 그래서 <coughs> 침 삼키다가 사레 걸렸네. 네? 안 나올 수가 없어. 그죠? 눈으로라도 익혀놓으면 여러분들이 문제로 이제 조건 주고선 들어왔을 때 충분히 대처할 수가 있잖아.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대칭차집합이에요. 이런 용어를 뺐는데 선생님들은 쓴다고. 익숙하니까 이런 제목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근데 이런 걸 문제에서 어떻게 주냐면 뭐 A 세모 B는 이렇게 해가지고 연산에 대한 약속? 연산에 대한 약속이 있는 집합을 응? 줄 때 쓴단 말이지. 그래서 어떤 애냐? A 차집합 B 그리고 B 차집합 A의 합집합. 왜 이게 대칭 차집합인지 식에서는 이제 대칭이 되어 있는 상태로 보이잖아. 그치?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은 훨씬 이해하기가 쉽겠죠. A 차집합 B면 어디야? 요거. 딱 여기. 그죠? B 차집합 A는 여기. 그쵸? 순수 B만, 교집합 빼고 B만, 그리고 A만. 요 집합의 합집합이니까 요 지금 표시되어 있는 요 상태라는 거지. 요 상태를 우리가 대칭 차집합이라고 얘기한다 이거야. 이해되셨어요? 이 부분이라는 거를 잘 알고 계시면은 문제 풀 때 괜찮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요런 문제들은 뭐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뭐 이런 문제에서 많이들 다루고 있거든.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결하면 훨씬 낫다는 거지. 그리고 이 모양을 잘 보세요. 잘 보면은 합집합에서 교집합만 뺀 그런 모습이야. 그죠? 그래서 A 합집합 B에서 A 교집합 B의 차집합 이렇게 쓰기도 하고, 조금 더 복잡하게 쓰면은 A 합집합 B하고 A 교집합 B의 여집합하고의 교집합 이렇게 쓰기도 해. 요거 같은 경우는 왜 이거예요? 라고 할 수 있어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증명을 해보면 A 합집합 B면은 요 부분이죠. 그죠? 요게 요 부분이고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야. 이 교집합 빼고 나머지잖아. 그죠? 그러면은 교집합이니까는 어떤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크로스되어 있는 거 서로, 그치? 검정색하고 빨간색이 크로스되어 있는 이거 대칭 차집합 요 부분만 이제 여기를 나타낸다 이 얘기죠. 같은 거잖아, 그치? 이거를 우리가 대칭 차집합이라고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예시를 들어보면은 뭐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연산을 약속했을 때, 뭐 A 세모 B 하고 여기다가 뭐 세모 A인데, 얘가 항상 얘와 같은 어떤 집합은 어떤 꼴이냐 이런 거 물어보는, 그런 문제에서 많이 나온다 이거지. 이해되셨나요? 이런 용어 같은 거, 예. 익숙치 않고 새로 나오는 이런 것들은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용어를 얘기하면서 이거요 저거요 이러지 마시고 원래 진짜 그 명칭 그대로 계속 얘기를 하셔야 된다 이거야. 막 말 줄여가면서 공부하시면 안 돼요. 수학 용어니까. 아셨죠? 그거 조심하시고 계속 아, 나 저 처음 보는데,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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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말고 그 용어를 익숙해질 때까지 떠들면서 개념 공부하시고 이렇게 해서 익숙해지셔라 이 얘기입니다. 많이 보고 많이 얘기하고 그래야지 입에 딱딱 붙으니까. 아시겠죠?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명제로 만나겠습니다.